안녕. 솔샘합기도 친구들, 관장님이랑은 오랜만에 만나지? 관장님은 솔샘합기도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 그래도 이렇게 동영상으로 너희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네. 반갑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도장도 못 오고 주로 집에 있겠구나. 이럴 때일수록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오늘 관장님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운동을 준비했어. 집에서 편안하게 보면서 따라해봐라. 자, 그럼 시작해볼까? 오늘은 관장님이랑 기초 체력 훈련을 해보도록 하자. 셋! 국기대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시작! 합! 이! 바로! 다리 운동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신발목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스트레칭. 자리 앉아. 다리 뻗고 가슴 닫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쪽 발 올리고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모아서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옆으로 벌리고 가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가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쪽 발 벌려서 왼쪽 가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서. 다음은 기초체력 훈련 팔 이십 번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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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팔굽혀펴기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서. 다음은 쪼그려 뛰어 돌기 열두 번. 앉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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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일어서. 다음은 엎드려 뻗쳤다 일어서 높이 뛰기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다음은 배대밀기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서. 두 손 앉았다 일어났다 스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바로. 다음은 윗몸 일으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음은 가슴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음은 다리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 같이 숨쉬기 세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 집에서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어때? 몸도 홀가분해지고 기분도 좋아지지? 이 동영상을 보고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씩 꼭 따라해봐라. 그러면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는 얼씬도 못할 거야. 알겠지?
차렷, 관장님께 예의, 합,
합기!
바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조금 이따 개학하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관장님이 체육관을 깨끗이 살균 소독했어. 그러니까 체육관은 마음 놓고 와도 된다. 관장님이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줄게. 잘 들어보고 꼭 실천할 수 있도록 해. 첫째, 집 밖에선 무조건 마스크 쓰기. 둘째, 버스를 타고 벨이나 손잡이는 가능하면 안 만지기. 혹시 만지더라도 곧바로 손 소독제를 뿌리면 좋다. 셋째, 수시로 물 많이 마시기. 넷째, 외출하고 집에 들어오면 무조건 비누로 손 씻기. 다섯째, 목이 조금이라도 칼칼하다 싶으면 소금물로 입안을 가글하기. 여섯째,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몸을 너무 피곤하지 않게 하기. 일곱 번째, 집에서라도 관장님이 알려주는 기본 운동을 꾸준히 해서 체력을 유지하기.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손 씻는 게 제일 중요해. 관장님이 깨끗이 손 씻는 법을 자세히 알려줄게. 잘 따라해봐라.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손가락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줍니다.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줍니다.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에 돌려주며 문질러줍니다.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면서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합니다.
솔샘합기도 친구들, 코로나 예방법 손 씻는 거 잘 봤어요? 마스크 쓰고 손 씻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꼭 실천할 수 있도록 해. 그럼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즐겁고 재미있게 운동하도록 하자. 그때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반장님도 많이 응원할게. 그럼 다음 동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